배 채웠다잉. 가자.
뭐 1번이랑 2번이랑 비온가 보다.
그니까. 온다. 하늘 위에 하나?
렉 없나?
머리 위에 있는데? 우리 머리 꼭대기. 아, 토 같다.
아,
뒤로.
여기 삼렙 가방 하나.
오케이. 야, 결국엔 쟤들 랩으로 왔니?
이거 때려 죽이도 안 잡힌다.
<clears throat> 홍기상 뭐 필요하신 거 있습니까?
충분합니다, 저 다.
배터리 이런 거 필요 없어?
대가리는 필요해.
어? 아, 오케이.
여기 털면은 필요한데 여기 털면 나올 것 같아요.
나 4배 남는다, 홍기야.
그럼 제가 글로 갈게요.
대가리 나왔고.
앞자리 필요 없지? 버린다.
예.
뭐야, 우리 팀 싸우는 거야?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쟤 어디감? 1번?
어디까지 가? 튕겼나? 튕겼나 보다.
무슨 맵 탐험하나? 저 새끼?
뭐야? 이번이 나 갑자기 왜 쏘지?
잠깐만.
이번 팀 킬한다.
나 진짜 바로 백업 잘 준비할게.
<laughs>
야, 2번. Hey, 2.
제가 지금 죽여버릴까요?
Why
때려.
shooting?
Can you hear me?
Hey, number one.
Can you hear me?
Yeah, I hear you.
Hello, hello. Where are you from?
I'm from Korea. Where are you going? Back, back.
I'm from China. 我操
이 새끼 왜 저러냐, 저 짱깨 새끼. 뭐하는 새끼야, 저거.
아,
저마다 와지랄인데?
신기한 짱깨들이구만.
그니까. 짱깨 새끼들 좀 별나다. 이해할 수가 없다. 이 짱깨 새끼들.
<laughs>
맵 밖을 나가질 않나.
아, 조끼 까졌네.
Can you speak Chinese?
No, no, no.
No, no.
English, please.
English, please.
야, 씨발, 저 새끼야. 발음 봐라, 씨발.
Okay, okay.
<laughs> Can you hear, can you speak English? 아, Chinese 이지라고. 개 도라이 새끼.
Why?
왜 그래?
야, 저게 내가 봤을 때 개찐 아재다, 씨발. 왜 이렇게 애들 다 자해라냐, 애들? 이상한 놈들이지. 왜 안 들렸네? 야, 저 새끼들 왜 저래?
어디가?
왜 저러냐, 전마들? 진짜, 야, 전마들 때문에 아무것도 안 했는데 28명 나왔어.
<laughs>
존나 이상한 새끼들이야. 아, 나 저 새끼.
걔 둘이 듀오였는데.
아, 듀오도 뭐 저런 듀오가 다 있냐고.
<laughs>
야, 저 새끼 집에 독수리 타법으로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지?
<laughs>
씨발, 버튼 하나씩 누르고 있는 거 아니겠지? 누가 보면 존나 싸운 줄 알겠다.
죽었다.
야, 팀 킬했다.
오케이, 복수전. 살리고 있는 건가, 설마?
장난치는 건가? 어?
아, 난 둘 다 죽이고 먹어야겠다, 템.
일단 눕히 2번, 1, 2번 둘 다 눕히고 뭐라 하는지 들어보자.
오케이. 일단 가서 살리는 척.
어?
아, 살렸구나.
살려.
난 키트 하나 줘야겠다, 가서.
Hey, number two. Why you shoot him? Hey. 나 바로 눕힐게.
잠시만, 잠시만요. 같이 가요.
살리고 있는데?
근데 제가 가서 키트 하나 줄게요.
야, 주지마, 씨발. 니 먹어, 니 먹어.
키트 하나 준 다음에.
야, 왜 쏘는데?
키트 먹어, 키트 먹어.
야, 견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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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야, 앞에 적 둘. 한 명 키트 빨고 있고, 한 명 뛴다.
하나, 갑니다.
Hey!
준비.
Speak English. Hey. 야, 판처 대기한다. 야, 판처 대기한다, 이 새끼.
<laughs> 어, 맞네.
야, 호기야, 살짝 숨어. 아, 이 새끼들 개또라이야. 아, 얘들 왜 이러는 거야? Hey, why?
섬광탄 준비 끝. 아, 같이 맞아야 되는데, 둘이.
아, 이 새끼들 이상해. 이 새끼들 이상해.
아, 좀 더 죽일 것 같은데, 우리도.
그러니까 나중에 씨발.
<laughs>
한창 싸우고 있을 때 갑자기 티킬라 피. 혹시 2번이 일진이고 1번이 빵 셔틀인가? 아무것도 안 하고 막기만 하는 거 보니까.
뭐야, 음료수 줘도 안 먹네. <laughs> 판초, 안 돼.
아, 얘들 진짜 씨, 개 무서웠네.
진짜.
저기 보급 떨어져 있다. 210.
확인.
야, 정수 튄다. 210. 205. 이 약간 이 밑에 집을 붙는다.
아, 보인다, 하나.
이지?
핑? 담벼락, 왼쪽 진행. 너무 멀어요.
아, 별의 별 새끼를 다 보겠니. 지네.
이 템판, 아이언 사이트 쓰네. M4. 고수구만.
아니, 내가 봤을 때 파밍 할 줄 모름, 씨발. 키 하나씩 누른다고.
오, 오, 쳐다보지 마. 무서워.
야, 탄 날라온데?
뭘, 진짜 저기, 이거 진짜 저기 있었다.
이 새끼 바라보는 방향이 이 집이다. 랩 쪽 바라본다, 랩 쪽.
어, 보인다.
어, 나 왜 쏴? 어, 너 나 쐈지?
진짜 왔어?
네, 한 발 쐈어요. 아, 안 되겠다.
야, 팀이 야, 이상해.
뭐,
아니, 얘는 아니야, 얘는 아니야.
아, 둘 다 죽여야 될 것 같아요.
Hey, don't shoot. Okay? Don't shoot. 나 바로 이 새끼 위협 사격할게. 만약에 쏘면 너.
미안해. 잘못 알았어.
Don't shoot, don't shoot.
잘못 알았어.
씨발. 뒤지기 생겼네, 이 새끼들 때문에. 이 새끼 farming 왜 이래? farming도 없어. 아, 얘들 돌아버리겠네, 진짜.
우리 엄마 깠는데 사라졌다.
진짜 이상한 짱깨들을 만나네.
어디야?
아, 절로 옮겼네. 저 1번, 저 끝에 190. 자기장 끝에 언덕. 저 끝에? 여기도 있네.
나 셋. 세 마리.
어, 많이 맞췄네. 한 마리 죽었다, 앞에서.
저기다.
뭐한테 맞췄다, 카구팔. 싸운다. 둘 다 죽었다.
밑에 있지. 앞집에 있다. 보면은. 이 집에 있다. 3번 핑.
아, 다 없다. 둘,
아.
한 대 또 맞고.
필, 제 필.
뒤에 하나 더 내려와요. 9명 생존.
졸지에 1등 하겠노. 씨발. 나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, 이게.
1번 아직 안 나갔네. 보고 있네.
그러니까 친구 있는 도핑할게.
<laughs>
앞에 사운드. 이쪽 돌 1번 보인다. 3번 보인다. 3번 보인다 돌. 하나 준비돼?
아니요, 저 앞에 능선까지만 먹어둘게. 살짝 더. 뭐야, 아, 똑같이 하나 더. 살짝 뒤에도.
아, 하긴 하긴.
얘, 쟤네도 살리는 중, 지금.
쟤들 컷 났다? 혼자 없네. 3대4? 바로 밑에 똑같이 붙었다 얘들. 앞에 더 암백이 붙었어. 홍키야.
보인다. 둘.
자리 개떡상. 나 오른쪽 언덕에서 감는 것도 보고
하나 뚝배기 안 돼.
안 놓을 정도만 해줘.
나 밑에 집 쪽에 있어요.
하게 하게. 딱 내 자리에서 내가 오른쪽 감는 것만 볼 수 있다. 왼쪽으로 뛰는 거만. 안 놓을 정도만 해 무조건. 우리 짱깨 새끼 몸 다 내놓고 씨발 게임하는데? 미친 새끼인가? 아 연막을 왜 뿌려 미친 새끼야. 시야 다 가리게. 아 오른쪽 감았다. 아 이 씨발. 여기 홍키야 여기 3번 쪽. 지금 저마 시체 쪽에 있다 하나. 홍키야 온다. 푸시한다. 내 시체 피 빼고 천천히 내 브리핑 줄게 계속. 이쪽 감았다. 니 쪽, 니 앞에. 방금 아까 니 잡은 곳 쪽으로.
아, 머리 맞췄는데. 피.